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요한계시록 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이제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에는 얼마나 이 세상에 악한 이 짐승들, 또 음녀, 그리고 세상의 열왕들, 뭐 머리가 일곱 개고 뿔은 열 개고 뭐 온 몸에는 참람된 이름이 가득하고 온갖 그런 악한 것들의 모습들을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봤는데, 이제 요한계시록 십팔 장 오늘의 말씀이 이미 미리 선포된 말씀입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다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 지더라. 아마도 이 천사들 중에서도 여러 가지 지위가 다른 천사들이 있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짐작하기에 아마 지금 나타나는 이 천사는 아마 굉장히 지위가 높은 천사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천사가 하나님의 그, 어, 선고를 내리는 그런 천사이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 세상에 재앙을 내리시고 마지막 그 음녀와 짐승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멸하시는 그 말씀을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봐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것을 사도 요한에게 다시 보여주는 내용이 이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또 십팔 장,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 이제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일 앞에서, 예전에는 멀리서 이게 뭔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그 외 옛날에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고 난 이후에 멀리서 보니까 옹기점 연기가 올라가는 것처럼 연기가 그 소돔성에서 올라가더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데, 그렇게 멀리서 봤는데 지금 이 사도 요한은 바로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모습을 너무너무 생생하게 그 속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 악한 원수 마귀들의 세력을 향해서 하나님의 선포가 지금 선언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지금까지도 여러 번 이 말씀을 하셨어요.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랬는데 이제는 정말로 그 아주 선포가 생생하게 이 사도 요한에게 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고가 내려진다고 하는 것은 무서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이미 우리들에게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십자가를 지기 바로 전에 마지막 제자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만찬을 나누시고 남겨주신 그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마지막 절에 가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겠지만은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의 선포입니다. 이미 앞으로 이길 것이 아니라 이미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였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함이라 하셨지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제 공생애의 모든 삶을 다 마치시고 이제는 십자가 앞에서 선언하는 것입니다. 저 십자가는 내가 단순히 십자가에서 죽는 십자가가 아니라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 세상에 악한 원수 마귀의 머리를 밟아버리고 그 생명을 끝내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고 선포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마지막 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내가 다 이루었도다 말씀합니다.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이야기입니까? 이 악한 원수를 멸하는 일을 내가 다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 드디어 이 악한 뱀의 머리를 밟아버렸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하는 것이죠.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그 죄의 심판으로 우리 주님이 제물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속죄의 그 대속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때 우리 주님은 이미 다 이루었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포하시기도 하시는데 이제는 그야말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천사의 입을 통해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다시 한번 새겨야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말하는 이 선고는 앞으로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는 선고가 아닙니다. 이제 바벨론 성이 앞으로 무너질 거야, 이제는 드디어 무너질 거야 하는 그런 선고가 아니에요. 이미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은 무너졌다. 이미 선언하고 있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이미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그 고난을 당하시는 순간 이미 다 끝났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고백은 하나님 앞에 여호와 하나님 하늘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찬송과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요, 사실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늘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된다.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요. 왜 그렇습니까? 사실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승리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악한 원수가 아직까지 말할 수 없는 많은 고난과 시련과 환난과 마치 우리를 죽일 듯이 그렇게 우리 가운데 온갖 원수 마귀가 나를 움켜싸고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믿는 그 순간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그 순간에 이미 주님은 이겨놓으셨고 이미 그 악한 원수 마귀의 권세는 다 무너진 것입니다. 근데요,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도 지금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데도 우리가 이걸 믿지 않아요.
믿지 않는 것보다도 알지도 못해요. 언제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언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는지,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말씀이 뭔지조차 우리는 알지 못하고 도대체 뭘 믿는지 몰라요. 뭘 섬기는지 몰라요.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전혀 알지 못한 채 신앙생활하고 있대요. 그렇게 믿음생활하고 있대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 세상에 그저 염려하고 근심하고, 아휴, 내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살고, 언제나 그냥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대요. 물론 우리 인생이 연약해서 뭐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여러분, 우리의 이 믿음의 모습, 우리의 이 삶의 모습이 너무너무 우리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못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미 끝났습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전쟁이라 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공기에 이 진노의 대접을 부으실 때, 붓자마자 하나님이 됐다 그러잖아요. 더 할 것도 없어요. 더 할 것도 없어요. 아, 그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 속에서 세상의 종이 되어 살아갑니다. 염려 속에 살아갑니다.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조금이라도 우리의 생각대로 뭐가 되지 않으면 금방 죽을 것 같습니다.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눈물 짓습니다. 한숨 짓습니다. 항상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요. 담대해라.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니? 그러면 나를 믿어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무슨 큰 잘못을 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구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항상 기뻐하지 못하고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는 게 사실은 그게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이렇게도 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전혀 반응하지 못하고 사니까요. 오히려 이 세상 악한 원수 앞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은 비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고 원통해하시고 슬퍼하시겠. 내가 너희를 위해서 투자한 것이 얼만데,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미 부어주고 약속하고 이미 천국의 모든 것까지 다 우리를 위해 허락해 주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모든 것 다 빼앗긴 것처럼, 이제 곧 죽을 사람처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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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속이 터지시겠다 이거죠. 속이. 그렇죠. 네. 그렇게 말씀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그래서 제자들에게 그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첫 주님이 꺼낸 그 서두의 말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이 있다. 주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천사가 아주 그냥 젖먹은 힘까지 그냥 다 가지고 막 온 목청을 다해서 힘센 음성으로 외치 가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제가 늘 목요일 아침이 되면 제가 일거리가 있습니다. 잡이 있어요. 이 목요일 아침에는 우리 늘 나오시는 란 부교님께서 오늘 쉬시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새벽 예배를 마치면 제가 여기 있는 그 세이프웨이에 가서 음식을 제가 픽업을 해와요. 늘 제가 그곳에 갈 때마다 내 마음에 느끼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죠? 여기 버나도에 있는 세이프웨이 말이죠. 앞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얼마나 좋아요. 그 슈퍼마켓이니까요. 그냥 세이프웨이 유명한 마켓이니까. 그런데 저는 그리 안 들어가거든요. 뒷문으로 들어가요. 뒷문으로 들어가면 뭐가 처음 나오느냐? 쓰레기통이 제일 먼저 나와요. 들어가는 입구에 쓰레기통이, 큰 쓰레기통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 큰 거 있잖아요. 이런 쓰레기통 말고 큰 박스로 된 쓰레기통 있지 않습니까? 항상 이 아침에 새벽에 가면요, 쓰레기가 가득 있어요. 하여튼 온갖 쓰레기가 그냥 다 있겠죠, 그죠? 그러면 거기에 꼭 또 있는 게 있습니다. 세상에 어디서 날아왔는지.
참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만은 새들이 날아와가지고 세상에 거기에 막 차고 차고 넘쳐 쓰레기가 있으니까 뚜껑을 덮지도 못하고 그냥 열어두거든요. 그러면 새들이 와서 거기서 뭐 하나 또 집어먹겠다고 와서 그냥 삐약삐약 삐약 그러면서 <laughs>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제가 가니까 도망갔다가 제가 가면 또 와가지고 그냥 길바닥에 흩어진 쓰레기 그거 먹는다고 까마귀들이 말입니다. 참 제가 이 말씀을 보는데요, 그 생각이 나요. 쓰레기는 할 수 없이 쓰레기구나. 쓰레기가 모이는 곳에는 늘 까마귀들이 와가지고 정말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 성 바벨론이 우리가 볼 때는 너무 멋있잖아요. 이 세상이요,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세상이 얼마나 얼마나 영혼들을 정말로 유혹하고 힘들게 하는지. 이 세상에 사람들이 볼 때는 말이죠, 그렇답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이 뭐 너무너무 많아서 요즘 아이들은 말입니다, 그냥 그 이 저기 뭡니까, 뭐 게임기 같은 거, 뭐, 뭐, 뭐 저는 뭐 보지도 않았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아이들은 뭐 그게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근데 그게 또 비싸지 않습니까? 수백 불씩 하니까요. 애들이요, 자기 장기를 팔아가지고 그걸 산답니다. 그 갖고 싶어서. 세상이 그렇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말입니다. 예전에는 뭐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성매매를 한다. 그래서 무슨 그 뭐 매스컴에 뭐 그런 일이 있으면은 온갖 그냥 그 뉴스에 나오고 그랬는데요. 요즘은 아이들이 아르바이트를 한답니다. 언제든지 전화하면 이제 어른들과 함께 이런 자기 몸을 파는 거예요. 그게 아르바이트입니다. 아르바이트. 비일비재하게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세상이 그야말로 쓰레기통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온갖 쓰레기가 다 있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은 겉으로 볼 때는 좋은 것처럼 휘황찬란하게 만들어 놓고 말이죠. 거기는 너무 나이스하고 깨끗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런데 정작 그 안에 들어가 보면, 뒷면을 바라보면 온갖 쓰레기와 새들이 와가지고 먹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벨론을 봤더니 그렇게 멋있고 그렇게 휘황찬란하던 바벨론이 무너지고 나서 그거 속에 있는 걸 보니까 귀신에 쳐서요, 각종 더러운 영에 모이는 곳이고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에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야말로 쓰레기예요. 여러분, 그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다 가지고 가서 불에 태워 없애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이 세상의 더러운 쓰레기들은 하나님이 다 모아서 그걸 불에 넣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 바벨론의 실제의 모습이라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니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다 그래요. 결국에는 술에 취해서, 뭐 요즘 뭐 뉴스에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어떤 유명한 전 대통령의 뭐 손자가 뭐 하여튼 철없이 무슨 인터뷰를 하고 무슨 무슨 뭐, 뭐 선언을 했다는데, 아 그러면서 그냥 마약을 집어먹어가지고 말이죠. 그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세상이요 그렇게 취해 있어요. 아니, 개만 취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온 세상이 지금 포도주로 인해서, 그것도 음행의 포도주로 인해서, 그것도 진노의 포도주로 인해서 다 취해가지고 전부 제정신이 아니에요. 도대체 뭐가 뭔지, 뭐가 옳은 길인지, 뭐가 길인지, 무엇이 정말 멸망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냥 그야말로 불 속으로 달려가는 불나방처럼 인생이 그렇게 살아가는 세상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전혀 깨닫지 못하잖아요. 모두가 다 취해 있으니까 이 세상이 그렇게 좋대. 그래서 한 목사님은 그렇게 가슴이 아파서 요즘 뭐 동성애다, 뭐 차별금지법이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한국에서도 얼마나 시끄러워요. 근데 목사님들이 나와서 이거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무리 막 데모를 하고 시위를 하고 일 인 시위를 한다고 그러면서 뭐 하여튼 큰 교회 목사님들도 혼자 나와가지고서 그 팻말을 들고서 말입니다. 이것만은 안 된다. 이 아이를 지켜야 된다. 이럴 수는 없다. 그래도요, 아무도 그 얘기 듣는 사람 없어요.
정말 정말로 무서운 세상, 더러워지는 세상이 되어져 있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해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만국이 무너졌다 그럽니다. 그렇게 무너지는 것입니다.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습니다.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온 세상이 다 따라가는 것입니다. 뭘 위해서요? 그 길을 가야, 그 길을 가야 내가 돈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다 그냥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말이지. 그 돈 때문에, 돈 다 돈이잖아요. 그 돈 벌기 위해서 그 바벨론의 그 취한 그 음행, 그 더러운 것들, 거기에서 내가 뭐라도 좀 얻기 위해서 말입니다. 자기의 정조도 팔고 장기도 팔고 생명도 팔고 다 팔고 그 쓰레기 속으로 같이 들어가는 인생들을 보는 것입니다. 정말로 여러분, 이 마지막 심판의 때에 하나님은 이미 무너졌다고 말하는데, 이미 끝났다고 말하는데 여전히 그 길을 떠나지 못하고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는 줄 알고, 거기에 무슨 길이 있는 줄 알고, 거기에 무슨 기쁨과 만족이 있는 줄 알고, 그 속에 가서 내가 돈을 얻으면 거기에서 무슨 성공이 있는 줄 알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향해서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참으로 참으로 여러분, 이 세대를 향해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겠는가. 그 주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가 함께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하나님의 음성이 사도 요한에게 들렸습니다. 그 음성은 하늘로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거기서 나와, 제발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우리 주님의 주님의 음성, 그 음성을 우리가 순종해서 지금이라도 무너지는 바벨론 속에 있다가 함께 그 재앙을 받는 인생이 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로, 주님의 품으로, 주님의 집으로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간절한 소원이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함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이 말씀을 전하는 저도 가슴이 이렇게 답답한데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습니까? 여기는 길이 아니다. 거기는 무너지는 성이다. 멸망을 받을 곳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부어질 곳이다. 거기에 있지 말고 나오라, 나오라. 하나님은 말씀하셔도 주님처럼는 우리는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나는 여기 있을래요 하고 머물러 있는 우리의 모습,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안타까이 보시면서 제발 나오너라, 나오너라, 그 재앙에 참여하지 말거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이 아침에도 듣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이 세상 바벨론의 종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그들의 먹이가 되겠습니까? 왜 우리의 생명, 우리의 피를 그들을 위해 흘리겠습니까? 오직 우리 주님 앞에 나를 위하여 생명 주시며 피 흘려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 앞에 나아가서 주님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 정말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올려드리고 기쁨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결코 바벨론에 속한 음녀의 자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주님의 신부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함께할 당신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드시고 이 환난 많은 세상, 더러운 세상, 정말 악한 원수들이, 더러운 영들이, 귀신들이 덕실덕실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지지 않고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슬퍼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